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드디어 또 이 시장에 큰 경사가 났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에스이씨로부터 공식 승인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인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황이 반전되면서 이 시장이 이제 더 큰 상승 동력을 얻을 수 있는 어떤 힘을 얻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들인지 오늘은 속보 형태로요, 좀 간단하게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국 시각으로는 새벽 여섯 시 사 분 정도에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임스 에이파트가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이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드디어 승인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관련 서류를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각종 매체에서도요, 에스이씨가 드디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라는 소식을 빠르게 전해줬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과연 나인틴 비포만 승인을 한 것인지 S-1 양식서, 즉 증권신고서까지 승인을 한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 네, 우선은 우리 예상대로 미 에스이씨가 여덟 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와 관련해서 나인틴 비포 양식만 일단 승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것은 S-1, 증권신고서에 대한 승인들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제 전해진 소식들에 따르면은 에스이씨가 또 이 자산운용사들과 S-1 관련된 대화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요, 얼마나 오래 걸릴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나인틴 비포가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에스원은 이제 거절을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언제 승인할 것인가, 결국 시간의 문제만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은 결국 S-1 양식서가 승인이 되었을 때, 어, 막대한 자본들이 이제 유입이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 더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을 확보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임스 에이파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심히 일한다고 했을 때 몇 주 안에 완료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삼 개월 이상 소요된 사례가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번 여름에 만약에 승인이 된다라고 했을 때 하반기에 정말 이 암호화폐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들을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들도 생겨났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지금 캡처를 했는데 가격은 뭐 계속해서 움직이게 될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이 가격의 흐름들을 지켜보셔야 될 텐데요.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일단 일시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좀 반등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삼천칠백구십오 달러였는데 다시 지금 녹음을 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삼천팔백이십 달러까지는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일단은 sell the news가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호재 소식이 전해지면은 원래는 이제 빔을 쏴야 되는데 지금 이미 빔을 여기서 이제 쐈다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크게 반등을 하더라도 일단은 조정 국면을 겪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대 구간은 바로 요 구간입니다. 만약에 전고점까지 돌파하고 상승을 하게 됐을 때는 전체적으로 추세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가팔라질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결국은 빠르게 많이 오른 만큼 조정 구간들이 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장기 투자자들의 관점에서는 그런 구간들, 즉 조정을 받는 그 구간에서 좋은 매수 타이밍들을 잡아가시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마음 조급하게 급등하는 것에 올라타지 않아도 결국은 언제든 좋은 기회는 온다라는 부분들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중요한 부분들은 결국은 지금 이번에 나인틴 비포 양식이 이제 승인이 됐다라는 것은 이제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고속도로를 이제 깔았다는 겁니다. 이 기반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스탠다드 차타드가 뭐 이야기하는 것처럼 올해 말 내년까지는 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시면서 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뭐 매물대 구성 자체가 크게 뭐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우선 고무적인 부분들은 일단 삼천육백팔십이 달러에서 삼천칠백구십육 달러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좀 지지 구간으로서 단기간에는 작용할 가능성이 있고요. 상방은 오히려 조금 더 여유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천 달러 이상을 돌파하게 되면은 그보다 더 이제 많이 매물대가 얕기 때문에 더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도 어, 전체적인 어떤 구조상으로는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단기 자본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본들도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승인과 관련해서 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만큼의 파급 효과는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주장들을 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는 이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대부분은 스테이킹 옵션을 갖다가 이제 제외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에스이씨로부터 승인을 받기 위해서 어떤 타협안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뺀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효과가 비트코인만큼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의견을 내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홍콩 같은 경우는 스테이킹 옵션을 허용하는 것으로 지금 논의가 되고 있죠. 자, 그럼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흐름들을 봤을 때 어떤 추측들을 해볼 수 있느냐 하면은, 자, 우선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굉장히 많은 자본들이 유입될 수 있는 고속도로를 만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staking이 빠져 있더라도 분명히 큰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더리움을 잘 투자하지 않았던 신규 투자자들이 어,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호재이고, S-1 양식이 허용이 됐을 때는 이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결국은 월가 자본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단기간에는 지금 staking에 대한 이슈들을, 즉 staking을 갖다 허용하지 않지만 이 부분들을 향후에 또 변경할 가능성들도 분명히 있는 거죠. 우리가 계속해서 또 블랙록을 필두로 한 이 공룡들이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갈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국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허용했다라고 하는 거는 증권성 이슈에 대해서 이제는 자유로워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암호화폐 규제를 갖다 씨에프티씨에 배정하도록 하는 그런 법안이 지금 통과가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 증권에서 상품으로 이제 암호화폐들이 인정을 받게 되면은 결국 규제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또 자유로워질 수가 있고요. 그것들이 결국 향후에 다른 알트코인 이티에프를 갖다가 추가적으로 승인할 수 있는 요인들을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들은 결국은 알트코인 대세장이 올 수 있는 기반들을 만들어주면서 과거와 같은 강력한 대세 상승장의 흐름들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대감들이 만들어졌고 이런 기반들이 만들어진 만큼 결국 암호화폐가 크게 상승하는 것은 시간의 문제다. 그리고 그 시간들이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다. 이런 부분들을 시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뉴스가 은행들이 암호화폐 보유를 금지하는 이 지침을 에스이씨에서 냈는데 미국의 이제 하원에서 이것들을 갖다 무효화하는 결의안이 통과를 했죠. 이거는 민주당도 상당한 어떤 지지를 해서 통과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다, 본인이 미리 밝혔는데 이 가능한 기한을 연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이것들을 그냥 무턱대고 이제 거부를 했을 때는 굉장히 큰 파급 효과들이 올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하원이 아직까지는 이 결의안을 바이든 대통령에게 전달하지 않은 것인데 만약에 전달했을 때는 거부권 행사 기한이 오월 이십팔일에서 이제 유월 삼일로 이제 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기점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어떤 향방들이 달라질 수 있는 여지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어, 에스이씨가 S-1 논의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기점이 삼 개월이 걸릴지 그보다 더 짧아질지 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제까지도요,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 시장은 사기가 판친다, 더 많은 규제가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제 승인 당시와 너무나 비슷한 움직임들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은 기관발 자금이 오억 달러 이상 유입될 것이다. 자, 이런 전망을 내놓는 기관들도 있습니다. 이건 오케이엑스 거래소의 금융시장 총괄이 한 얘기인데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적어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만큼 중요한 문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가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결국 사상 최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번스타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에 솔라나도 상품으로 분류될 기대감이 커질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솔라나도 향후에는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솔라나도 뭐 하루 동안에 크게 하락을 했다가 좀 반등하면서 좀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일단 흐름들 한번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만큼 이제 이더리움이 승인이 됐는데 가격이 급등하지 않는다는 것은 상당 부분 이미 선반영이 되어 있었다는 것은 어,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지 구간대 특히 육십육 점 이 케이를 한번 주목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 포인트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 육십칠 케이 상단을 유지하는지 여부를 한번 지켜보면서 우리가 함께 매입 타이밍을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씨브이디 지표와 유알피디 지표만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승인이 나기 전의 움직임입니다. 지금 가격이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고, 어, 바이어 차트에서 매도벽은 칠십이 케이에 아주 상당히 뚜렷하게, 그리고 그 상단에도 뚜렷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여전히 매수벽은 존재하지 않고 육십 케이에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격이 하락했던 데는 가장 큰 갈색 고래의 움직임이 중요했습니다. 매도 물량을 던져냈고요. 같은 시간 동안에 두 번째로 큰 고래와 세 번째로 큰 고래도 물량을 던져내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들은요, 제가 이 영상 댓글을 통해서나 아니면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계속해서 시장의 흐름들을요, 빠르게 빠르게 또 중요한 포인트들 오늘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알피디 지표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격 요 구간에 있는데요. 지금 상단과 하단에 다 어, 두텁게 유알피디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 향방이 어디로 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결국 중요한 것은 어디까지 떨어져서 우리가 매수 구간들을 잡아낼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 즉 어디에서 반등 포인트를 가져가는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추세 전환이 이제 명확하게 이루어지는 구간들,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접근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소식 전해드리려고요. 좀 빠르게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추가적인 소식들은 계속해서 제가 다양한 루트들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촬영 이제 끝내기 전에 속보 들어온 부분들 두 가지만 더 전해드리면은, 지금 일단 반에크가 현물 이티에프 S-1 수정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지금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갤럭시 디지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본격적인 거래는 칠월이나 팔월 정도가 될 것 같다. 또 이런 전망을 공식적으로 내놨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